대부분의 고대 전설 속에는 두 연인 지그프리트와 크림힐트란 이름이 등장한다. 크림힐트는 부르군트에서 자랐는데 그녀의 오빠인 세 명의 족장이 보호하고 지키던 곳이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너무도 흠이 없어서 이 공주의 아름다움과 명성은 라인강 너머에 있는 나라의 방랑 시인들에게도 찬미의 대상이 되었다. 크림힐트는 어떤 구혼자가 구혼을 하든 거절했는데 그와 같이 꺼린 것은 꿈 때문이었다. 그녀는 독수리 두 마리가 하늘에서 내리덮쳐 그녀가 애정을 쏟아 기르고 열심히 훈련시킨 매를 잡아먹어버린 꿈을 꾼 적이 있었다. 그녀의 어머니 우타 왕비가 그 꿈에 대해 딸에게 설명해 주었다. 그녀가 기르던 새는 그녀의 남편이 될 위대한 군주로 신중히 지키지 않으면 독수리들이 덮쳐 찢어 놓는다는 것을 뜻한다는 것이다. 크림힐트가 울부짖었다. 절대로 결혼하지 않을래요. 우타가 말했다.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아라. 남자의 사랑만이 다른 기쁨이 주지 못하는 황홀함을 줄 수 있단다. 넌 참으로 아름다워 가장 뛰어난 기사가 네 남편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크림힐트는 눈부시게 번쩍이는 갑옷을 입은 기사가 나타나길 기다리면서 라인 강변 보름스에 위치한 오빠들의 궁전에 있는 거친 전사들로부터 안전하게 숨어 지냈다. 프랑크 왕국의 라인강 하류는 전설적인 왕 지그문트와 그의 아내 지글린트가 다스렸다. 그들의 아들 지그프리트는 이미 영웅이 되어 있었다. 이 젊은이는 기사 작위를 받았는데도 믿어지지 않는 일들을 해냈다. 그는 용과 싸워서 피부가 뿔처럼 단단해지도록 그 피에 목욕했으며 눈에 보이지 않게 만드는 마법의 망토를 훔치고 니벨룽겐의 황금 보고를 빼앗았다. 웃음과 눈부신 아름다움으로 인해 벌써부터 많은 젊은 사람들에게 추파의 대상이 된 지그프리트는 숨어 지내는 크림힐트 공주의 아름다움에 대해 듣기 전까지는 사랑을 느끼지 못했다. 크림힐트에 근접할 수 없는 점이 지그프리트에게는 자신의 힘을 시험해 볼 수 있는 도전으로 보였다. 특히 크림힐트의 제일 큰 오빠 군터가 네덜란드 왕국을 다스리는 지그프리트의 아버지만큼 많은 가신을 거느리고 그만큼의 재물을 가지고 있어서 더욱 그러했다.
그리하여 지그프리트는 부모님의 반대를 무시하고 많은 도움을 거절한 채 혼자 힘으로 크림힐트 공주의 결혼 승낙을 얻기 위해 산텐을 출발했다. 그는 칠 일 만에 보름스에 도착했다. 부르군트의 군터왕은 열두 명의 낯선 기사들이 자신의 궁궐 뜰로 들어오는 것을 창문 밖으로 내다보았다. 군터는 대담하고 노련한 하겐 숙부를 불렀다. 이 음흉한 기사 하겐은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많은 경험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애국의 왕들도 많이 알고 있었다. 하겐이 창밖을 내다보더니 네덜란드 지그프리트인 것 같구나. 하겐이 말했다. 전에 본 적은 없지만 말이다. 지그프리드는 산속에 묻혀있는 니벨룽겐의 보물을 얻었지. 그는 난쟁이족의 알 알베리를 정복하여 노예로 삼았단다. 그리하여 보물 중에서 발문쿠라는 훌륭한 칼을 얻고 알베리한테서는 마법의 망토를 얻었지. 피부를 뿔처럼 단단하게 만들려고 보리스나무 아래에 사는 용을 죽여 그 피에 목욕을 하기도 했단다. 그 어떤 무기도 그를 해칠 수는 없지. 이 아름다운 영웅을 친절하게 맞이하여 적이 아닌 동지로 만들자꾸나. 군터, 그의 형제들인 게르노트와 지젤러스, 그리고 그의 숙부 하겐이 지그프리드를 환영하며 안내하여 그의 여행에 관해 물었다. 저는 언젠가는 왕위에 오를 전사랍니다. 지그프리트가 자랑스럽게 말했다. 당신네 부르군트 사람들은 용감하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 온 것은 당신들이 싫어하든 좋아하든 간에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빼앗고 마을과 도시를 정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조상들이 훌륭하게 통치해온 땅을 왜 불명예스럽게 빼앗겨야 하지요? 군터가 물었다. 이곳에 싸우러 왔다니 유감이오. 하겐이 말했다. 지그프리트, 우리 왕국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이 영웅에게 포도주를 대접해드립시다. 막내인 지젤러스가 큰 소리로 말했다. 이 말을 들은 데다가 군터가 환영하자 지그프리트는 우호적으로 변했다. 우리가 가진 것은 모두 당신 것입니다. 고귀한 손님, 군터가 말했다. 우리 재산을 당신과 나눠 갖겠습니다. 말씀만 하시지요. 원하는 것을 들어드리겠습니다.
부르군트의 영주들이 잔치를 열고 지그프리트를 접대했다. 마상시합에서는 창이든 칼이든 두창시합이든 지그프리트가 매번 일 등을 했다. 크림힐트 왕녀가 창가에서 지그프리트를 훔쳐보았다. 지그프리트의 아름다움과 노련한 솜씨를 보자 숨이 막혔다. 그녀는 그가 프랑크족의 영웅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며 그가 자신의 유일한 연인이 될 것이라는 은밀한 생각을 했다. 지그프리트는 왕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으며 왕녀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모두 듣고 있다는 것은 더더욱 몰랐다. 술수에 서투른 지그프리트는 어떻게 그녀를 만날지 또 자신의 열정을 어떻게 알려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마상 시합 중에 북쪽의 작센족과 데인족의 두 왕에게서 전령이 도착했다. 십이 주 이내에 저희 왕들께서 방문하시겠답니다. 부르군트의 군터 전하, 그들은 군대를 이끌고 정복하러 올 것입니다. 전쟁을 치를 준비를 하십시오. 군터가 주최한 회의에서 지그프리트에게 이 위험을 알리자고 제안한 사람은 하겐이었다. 네덜란드의 젊은 왕자는 즉시 돕겠다고 자원하고 나섰다. 두려워 마십시오. 지그프리트가 말했다. 작센족과 데인족이 삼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공격해 온다 해도 천만 명으로도 해치울 수 있습니다. 군터의 부대가 집합했다. 폴크와 함께 온 깃발을 들고 하겐의 지휘하에 보름스를 출발했다. 그들은 마을을 불사르고 약탈하면서 헤센을 지나 작센 지방 변경에 이르렀다. 하겐은 군대와 함께 그곳에 남고 지그프리트는 선발 부대를 이끌고 적을 공격했다. 지그프리트는 혈전 끝에 데인족 왕을 포로로 삼아 보름스에 있는 군터에게 보냈다. 그는 마법의 칼 발몽크를 휘둘러 자신의 발이 적의 피로 물들 때까지 세 번에 걸쳐 작센 부대를 공격했다. 형제가 포로로 붙잡힌 것을 안 작센 왕은 낯선 기사의 방패에 그려진 왕관 모양을 보고 자신의 적이 영웅 지그프리드라는 것을 알았다. 그는 즉시 기를 내리고 항복하라고 명했다. 그 역시 포로가 되어 보름스로 이송되었다. 오백 명의 포로와 함께 부상자들이 들것에 실려 부르군트로 이송되었다. 사자들은 이 승전보를 안고 라인강가로 갔다.
아름다운 크림힐트가 사자에게 소식을 물었다. 좋은 소식을 전해주면 황금을 주어 부자로 만들어주겠다. 나의 은총을 받고 싶으면 사실대로 말하라. 부르군트 병사들이 전쟁을 어떻게 치렀느냐? 가장 큰 공적을 세운 기사는 누구냐? 인자하신 공주님, 사자가 대답했다. 참으로 경이로운 공을 세운 것은 지그프리트님 팔뿐이었습니다. 하겐님이 해내신 일은 지그문트의 훌륭한 아들이 이루어낸 공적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지그프리트님이 작센족 여자들에게 큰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작센족 여자들은 남편의 죽음을 애도하며 평생 동안 비탄에 잠겨 지내야 할 것입니다. 그가 칼을 휘두르는 곳마다 선홍색의 뜨거운 피가 넘쳐 흘렸지요. 또 전쟁에 능한 두 명의 왕을 혼자 힘으로 해치웠답니다. 그들을 공주님의 오빠인 군토 왕께 인질로 보내실 거랍니다. 젊은 지그프리트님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지요. 사자의 이야기를 듣는 크림힐트의 뺨이 장미처럼 붉게 물들었다. 십 마르크와 새 옷을 하사하겠노라, 크림힐트가 말했다. 군터 궁정에 있는 처녀들이 창문 뒤에 숨어서 궁전으로 뻗어있는 도로를 지켜보았다. 군터가 승리를 거두고 의기양양하게 들어오는 부하들을 맞이했다. 먼저 전사들이 수많은 칼과 노획한 방패와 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도착했다. 뒤이어 부상자와 포로들이 도착했다. 전쟁에서 행방불명된 부르크인들은 육십 명에 불과했다. 군토는 부하들을 마을에 묵게 하고 포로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는 것도 잊지 않았다. 승리자의 아량을 기억하기 위함이었다. 그리고 나서 충성스런 신하들에 대한 보답으로 잔치를 계획했다. 날마다 기사들이 도착하여 부르군트 왕가의 경의를 표했다. 그들에게는 화려한 옷과 붉은 금이 화사되었다. 라인 강변을 따라 층층으로 의자가 놓여지고 직급에 따라 자리가 배정되었다. 오순절까지 삼십이 명의 영주들과 오백 명의 기사들이 보름스에 도착했다. 부르군트인 신하들이 군터를 한쪽으로 모셔가 조언을 했다. 이 축제를 가장 기억에 남게 하고자 한다면 귀족 손님들에게 동생 크림힐트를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전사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하는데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말로만 듣던 우리의 아름다운 크림힐트 앞에서 기사들에게 행진을 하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보상과 찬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시인들은 그녀를 찬미하지 않습니까?
그 말을 들은 흥분한 왕녀 크림힐트와 그녀의 하녀들이 왕국의 보물이 보관되어 있는 상자를 열었다. 그들은 상인들에게 화려한 옷감을 주고 넓은 장식띠로 장식하고 보석이 박힌 장식구, 팔찌, 펜던트, 혁대, 고리를 꺼내 반짝반짝 담았다. 전사들에게는 이 왕녀를 보는 것이 재산이나 영토를 갖는 것보다 더 큰 소원이었다. 군터가 백 명의 기사들에게 칼을 빼들고 동생을 호위하라고 명했다. 왕가의 숙녀들이 계단을 내려오자 수천 명의 기사들이 빽빽히 들어선 거대한 홀이 잠잠해졌다. 먼저 우타 왕비가 내려오고 뒤를 이어 공단 옷을 차려입고 번쩍거리는 보석으로 장식한 백 명의 귀부인들이 따라 내려왔다. 그 뒤를 이어 크림힐트가 미소를 머금은 처녀들에게 둘러싸여 나타났다. 그녀가 홀로 들어섰다. 기품 있고 수줍은 그녀는 이슬방울에 머문 아침 햇살처럼 눈부셨으며 뺨은 보석보다도 더 밝게 빛났다. 달님이 주위에서 반짝이는 별들보다 두드러지듯이 크림힐트는 뒤따르는 처녀들보다 더욱 환하게 빛났다. 사랑하는 처녀를 처음으로 보게 된 지그프리트는 가슴이 뿌듯했다. 왕녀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도록 의전관들이 환호하는 기사들에게 물러서라고 명했다. 형님, 게르노트가 군터에게 말했다. 지그프리트에게 경의를 표하여 우리에게 영원히 묶어둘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크림힐트에게 그를 영접하라고 하시지요. 여기 모인 사람들은 누구나 그녀가 이제까지 기사를 영접한 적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크림힐트가 지그프리트에게 다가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그에게 인사를 하라고 크림힐트에게 명하시지요. 군터가 이 말대로 여동생에게 지시했다. 다른 기사들이 지그프리트에게 말했다. 가까이 오시오. 군터 왕께서 모든 왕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한테 전례 없는 경의를 표하려고 하잖소. 지그프리트는 얼굴을 불그락 푸르락 붉히며 왕녀에게 다가가 인사했다. 이제까지 남자들이라곤 구경도 못하고 순결하게 살아온 왕녀가 지그프리트에게 말을 걸었다. 영주님, 훌륭하고 고결한 기사님 환영합니다.
지그프리트가 허리를 굽혀 인사했다. 그가 고개를 들 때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다. 그는 의례를 여기고 그녀의 흰 손을 잡고 싶었다. 그랬더라면 지그프리트에겐 놀라운 일이 아니었다. 축제가 열리는 오월 내내 지그프리트의 가슴은 기쁨으로 두근거렸다. 어느 날 아침 크림힐트를 교회 문 밖으로 호위하던 지그프리트가 그녀의 귀에 대고 속삭였다. 당신에게 영원히 봉사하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얻을 때까지 쉬지 않겠어. 내가 살아있는 한 내 생명을 모두 당신한테 바치겠어. 축제가 열린 지 십이 일째 되는 날, 군터가 상처가 나아가고 있는 두 명의 왕족 포로에 대해 지그프리트와 상의했다. 어떻게 생각하시오, 지그프리트? 군터 왕이 물었다. 그들은 다시는 내 땅을 침략하지 않겠다고 맹세할 것이오. 또 그들을 풀어주는 대가로 오백 마리의 말에 실을 수 있는 금을 내게 줄 것이오. 금을 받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지그프리트가 대답했다. 그들에게 다시는 전쟁을 일으키지 않겠다는 맹세만 하라고 하십시오. 금은 절대로 받지 마십시오. 그들에게 부르군트 밖에서는 자유를 누리게 해 주십시오. 축제가 막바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데인 왕이 떠났다. 작센 왕도 군토와 귀족 포로들에게 인사를 했다. 기사들과 봉신들은 행복하게 자기네 영토로 돌아갔다. 예정대로라면 지그프리트도 고국인 네덜란드로 돌아갔을 것이다. 하지만 그는 크림힐트의 사랑을 얻었기 때문에 라인 강변에 있는 보름스에 남았다. 지그프리트는 크림힐트의 사랑을 영원히 얻었다.